안녕하세요. 여주 도깨비터 이야기 피경선입니다. 오늘은 시내권에서 한 10분 정도 위치하고 있는 황토집, 정원이 아주 예쁘게 잘 가꿔져 있는 황토주택을 보러 나왔고요. 진출입이 편하게끔 도로가 되어 있고 그 바깥에 시내권하고 연결되는 도로도 아주 편하게 되어 있어서 이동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여기 화단을 아주 잘 가꿔 놓으셨어요. 잔디 마당에 화단 아주 잘 가꿔 놓고 나무들도 식재를 많이 해놓은 상태고요. 여기 멋있게 가마솥 자리도, 두구가 들어가는 가마솥 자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당 전체적으로 이 평수가 187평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넓고, 그리고 이렇게 갖가지 나무들 이렇게 군데군데 해가지고 이쁘게 조경을 해놓은 주택입니다. 앞은 막히지 않고, 그리고 그 마당은 넓게 구성이 되어 있는 주택이고요. 야외 수전 이쪽으로 낮아 있고 오른쪽으로 덩쿨식물, 그리고 이제 정원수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본 주택은 심야전기 사용 중이고요. 상수도 그리고 오폐수 직관입니다. 여기는 이제 방에서 보이는 바깥의 모습이 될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옆마당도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 <laughs> 버섯도 키우시나 봐요. 그래갖고 버섯 이렇게 세워가지고 나무에 이렇게 조그맣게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네, 주택 뒤쪽으로 지금 이제 한참 꽃하고 나무들이 자라고 있는 기간이라서 이렇게 보여지고 바닥은 깔끔하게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뒤쪽에 보일러실 보였고요. 그리고 옆마당 쪽 황토집하고 주택 사이에 이렇게 텃밭 사용을 하고 계신데 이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네, 김장도 다 해서 드실 수 있고 갖가지 채소들 다 가꾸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요 앞에도 이렇게 소나무들이 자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가 찜질방인데요. 이 강파이프 구조 갈바륨이라고, 그 이제 자재를 사용하셨는데 열 전도율이 높은, 그런 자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불 떼시면 뜨끈뜨끈하게 찜질할 수 있고요. 한쪽으로 이렇게 수도 시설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아주 제대로 제대로 찜질방 같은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서까래 스타일의 천장고가 있어서 좀 정겨운 스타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색감 자체가 아주 정서가 되게 좋아 보이는 그런 색깔이죠. 이쪽으로 아궁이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불 떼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외관 보시다시피 찜질방도 그렇고 여기 본 주택도 그렇고 흙벽돌 그리고 기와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 주택인데요. 외관상으로도 좀 되게 멋있어 보이네요, 저는. 네. 그리고 앞쪽으로 식대에 있는 나무들, 파라솔 이런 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거는 취향에 따라 조금씩 바꿔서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현관문 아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유리문처럼 되어 있는 이중으로 되어 있는 현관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친환경 스타일이 아니고 진짜 친환경 주택임을 한 번 더 강조드릴게요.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이는 층고 높은 거실이 딱 보이고요. 그리고 서까래 스타일의 그 천정 디자인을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벽난로가 자리를 하고 있어서 물론 심야전기 쓰시고 있는데 조금 겨울에 동절기에는 벽난로 떼시면 아주 뜨끈뜨끈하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창호가 잘 나 있어요. 채광이 아주 좋은 주택이고요. 여기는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 양쪽으로 이렇게 창문이 나져 있어서 환기하시기 너무 좋고요. 그리고 붙박이장도 넓은 사이즈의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 되게 사이즈가 넓은 편이에요. 와서 보시면 되게 여유 있구나 하실 거예요. 여기 안방에 욕조가 구비되어 있는 바스룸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이쪽에서 보일 수 있는 사이즈하고 저 안쪽에 변기 쪽 사이즈하고 조금 달라요. 그래서 언밸런스 스타일의 깔끔하게 사용을 하고 계시는 안방 욕실이었습니다. 그리고 거실 지나서 방 하나, 바스룸, 그리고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사이즈가 아주 널찍합니다. 보이시죠? 저쪽에 농이 들어가 있는데도 이 정도 사이즈면 아주 넓은 편이고요. 여기 창호 보시면 고풍스럽고 그리고 또 현대식으로 같이 조합이 잘 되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누수나 이런 거 없이 깔끔하게 지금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이쪽은 공용 욕실. 여기도 환기창도 다 나져 있고, 그리고 깔끔하게 사용을 하고 계세요. 이쪽은 주방이고요. 김치냉장고, 냉장고 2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정도로 여유가 있어요. 널찍하게 사용을 하고 계시고 안쪽에도 에어컨 설치하셔갖고 더운 여름에 사용을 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여기는 실제로 보시면 좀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주택인데요. 친환경 주택으로 지어져 있는 시내권에서 멀지 않은 주택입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